자, 이렇게 땀이 이렇게 나도록 노력을 했어. 노력을 한 만큼 노력의 결실을 얻어야 돼. 오늘 해서. 아까 못한 거 지금 할 수 있으니까 자신 있지? 어? 만약에 못하면 너 복싱은 낙오자가 되는 거야. 알았지? 연습 열심히 했어. 자신 있지? 한번 해보자. 땀난 만큼 결과를 얻어. 들어와. 근데 자, 하나, 둘, 이렇게. 하나, 하나, 둘, 반대로. 하나, 둘, 좋아. 그렇지, 그거야. 좋았어. 옳지, 옳지. 좋아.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하니까 되잖아. 자, 다음에는 방향전환 한번 해볼 거야. 자, 가다가 관장님 간다. 그렇지, 좋아. 자, 나의 움직임을 보고 때리란 말이야. 자, 저 공간, 그렇지. 그렇지. 잘 봐. 자, 하나, 쓱 빠졌다가, 그렇지. 자, 쓱 빠져. 그렇지. 하나, 리듬을 타. 리듬 빠져. 리듬 체중을 실어야 돼. 다시 공간을 만들어.